자, 이거 한번 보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그 유튜브에다가 문제 이렇게 하나씩 해서 올리는 거 알고 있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복습할 때 안 되는 거 있으면 좀 보시고요. 특히 여러분들 이 적분 쪽의 문제에서는 이 모양 형태 꼴을 우리가 되게 잘 봐야 돼요. 자, 모양을 여러분들 굉장히 좀 잘 봐야 되는데 지금 나는 여러분들 이런 모양꼴, 요 모양이 여기 그대로 우리가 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fx랑 코사인 2분의 파이 x 나와 있는데, prime을 적분하면 fx, 그 다음에 사인을 뭐 미분하면 얘니까 뭐 부분 적분을 좀 써야 되겠다. 맞지? 이렇게 올 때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자, 일단 우리가 여기서 예, 이 역함수의 적분이 또 나왔네. 맞지? 역함수의 적분이 나왔어요. 자, 그럼 우리가 gx가 이렇게 나와 있지만 역함수 적분 나왔을 때 우리는 뭐예요? G 역함수 0은 얼마냐? 얘가 언제 0 돼? 0일 때 0 되네. 맞죠? 0일 때 우리가 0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G inverse 1은 얘가 언제 또 1 돼? X가 1일 때. 맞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거 그냥 바로 여러분들 해도 전혀 문제 없다. 왜? 1대 1대 0이니까. 맞죠? 자, 그랬을 때 우리는 gx가, 자, gx 함수가 1,1을 지나는 여러분들 그냥 대략 이런 함수라 볼까? 얘가 gx 함수다. 그러면은 우리가 뭐예요? inverse 함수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얘를 구하라는 건데, 자, 우리는 어떻게 한다? 저 좌변이 그래서 전체 여러분 직사각형 1에서 어차피 내가 0부터 1까지 gx를 빼는 거죠? 0부터 1까지 gx dx가 우리가 좌변이 됩니다. 자, 좌변이 되는데, 야, 여기서 빨리 눈치를 채야죠. 우변이 얘를 적분하는 스타일이야. 맞죠? 그럼 내가 좌변도 바로 gx를 적분해야죠. 1 마이너스, 자, integral gx가 뭐예요? 0부터 1까지 f'2x sin 파이 x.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x 있는데 x는 따로 우리가 더하기, 바로 더 이렇게 할 수 있죠? 0부터 1까지 x dx 이런 식으로.
그럼 우변이 2, 0부터 1까지 똑같이 여러분들 나오고 플러스 4분의 1입니다. 얘랑 똑같이 나오고. 자, 그럼 우리 뭐 하고 싶어요? 내가 구하고 싶은 얘가 똑같은 모양이 있으니까 얘를 내가 large A라고 우리가 해보면 얘는 1 마이너스 large A에 야, 얘 계산하면 얼마야? 2분의 1이죠? 그럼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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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분의 1. 자, 이렇게 되고, 자, 우변은 2a 플러스 4분의 1 돼서, 맞지? 이렇게. 따라서 a는 12분의 1이라고 나옵니다. 즉 0부터 1까지 f'2x 곱하기 sin 파이 x dx가 우리가 12분의 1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하고 싶은 거 없나? 선생님, 뭐 다 좋은데 얘는 2x가 x로 갔고 x가 2분의 파이 x가 2분의 파이 x로 갔네. 반으로 줄어들어야 되네. 맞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2x를 t로 치환해보면 x가 0이면은 0, x가 1이면은 2, f prime t sin 2분의 파이 t 바뀌면서 2dx는 dt다. 그럼 dx는 우리가 2분의 1 dt다. 이렇게. 그럼 얘가 12분의 1이다. 따라서 0부터 2까지 f prime t sin 2분의 파이 t dt가 우리가 6분의 1이 나와서요. 얘만 뭐하면 부분적분하면 맞죠? 얘 뭐하는 애? 적분하고 얘는 뭐하는 애? 미분하는 애 하면은 딱 저 모양이 나와서 우리가 답을 낼 수 있겠다라는 그런 문제네요.